안녕하세요. 오늘도 제리데이 제리입니다. 안녕. 오늘은 학교 공연 연습하는 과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합니다.
<laughs> 갑시다.
남미 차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착착 착착 왜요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왜 앞으로 앞으로 나와줘.
맞아. 주세요 want you hey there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어디까지?
진짜
일로 일로 일로.
최대한 옆에 있어야 돼.
인스?
이런 거? 알았어. 그리고 요만큼 와야 돼, 민주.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남이 나를 원해 뭐 어때?
나를 원해 뭐 어때?
Cause I'm not shy 쿵. 난 빨리빨리 대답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내 예.
이렇게 했다가 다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앞으로. 이렇게요? 네.
아 진짜 진짜 개어색해 와.
야, 둘이 나가서 오 분 동안 얘기하고 와.
아! 야, 둘이 빨리 지금 붙어봐요. 할게요. 내가 미워? 아니라면 미워.
저 날아가는데?
건방지.
왜 뭐해 얘?
어디가?
아니, 아니 크게 돌리라고 하셔가지고.
아.
아.
다음 뭐지?
맞아, 너 센터야. 너가 센터다.
어머, 얘 왜 이렇게 센터가 많니?
유나가 이번에 완전 포인트야.
뭐지? 쿵 너를 원해 뭐 어때? Cause I'm not shy.
어, 너 뒤로 갔다 왔어. 어, 너 뒤로 갔다 왔어.
Hey.
헤이, 붕.
왜 싫으니까.
싫으니까 까자자.
엔딩 상관없어.
그만!
넌 빨리빨리 대답할 필요는 없어. 어차피 내 거니까 날 보고 있기만 하면 돼. Yeah, you will like it 'cause you like it 'cause you like it like it. 내가 미워 아니라면 미워. 다른 건 다 지워. 내가 네 only one, yeah. 그냥 싹 지워 싹 싹 싹 싹. Not shy to say I want you. Hey there, 우리는 great pair, great pair. 빨리빨리 원하는 걸 말해. 못 가지면 어때 괜히 망설이다 시간만 가니. Yeah, 다 말할래 'cause I like it 'cause I like it like it. 기다렸어 기다렸어 뭐해 내가 내 맘을 왜 말하면 어때 yeah. 그냥 싹 그냥 Not shy, say I want you. Hey there, 우리는 prepare, prepare. 네 맘이 뭔지 모르지만 내 생각이 맞아 그러니까. Yeah, 말해봐 다 어서 다 'Cause I'm not shy, not shy, not me. 난 다 원해 더. Not shy, not shy, not me. Give me tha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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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Not shy, not me. 난 다 원해 더. Not shy, not shy, not me. 너를 원해 뭐 어때?
제리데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리데이의 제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 단짝 친구예요.
저는 제이 선배님 단짝 동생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해줘야 되지 않아요, 유튜버는? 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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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피.
미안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Bye.
두 번째 연습. 동일인물 일, 동일인물 이. 자, 이제 민주 뉴페이스. <laughs>
안녕하세요. 제리데이의
오늘도 제리데이 제리입니다.
보란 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Light up the sky. 네 두 눈을 보며 I kiss you bye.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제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제 너희 하나 둘 셋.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now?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Girl, need to know 난 that's a hundred. 백년 백 내 몫을 원해 그만큼 겠어. 낫겠지만 어쩔 수 없잖아. The stars 그 미소를 띠며 I kiss you goodbye. 실컷 비웃어라 꼴 좋으니까 이제 너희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 how you like that? 빠방 땅 차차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가, 유, 라, 이, 대, 하, 하, 유, 라, 이, 이, 대.
라, 이,
바라, 빔, 바라, 왼, 오, 왼. 바라, 빔, 바라, 왼, 오, 왼.
빔, 붐,
Yes. 왼, 오, 왼, 차.
차,
오른손, 왼손.
네, 네,
으로 가시고. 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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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es.
지금 상황은 제이가 저희 춤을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보고 있어요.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저는 춤을 못 춰요.
그러면 말이야, 하나를 뭘 먹어야 돼?
하나는
곱창?
어, 곱창도 나쁘지 않아. 곱창구이랑 <coughs> 대창구이 이런 거. 여기 내가 아까 알아봤거든? 사실 알아봤어. 곱창에 코로나 아니야!
얘들아 빨리 끝내고 빨리 가자.
네.
잠깐만, 나 의자에서 아니 왜 뛰는 거야? 근데? 이유가 뭐야?
우리는 파이팅 넘치는 팀이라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지.
너 그러고 힘 뺄 거잖아.
너무 힘들어요.
어, 나 그게 있어. 어, 너도 오른손 나! 쿵 이렇게 들어가면 돼. 어.
두, 두,
왼손, 왼손.
그러니까 왼손 먼저 했어.
아니, 아니. 나 왼손, 왼손으로 이게 시작이라고. 걷는 게.
나
왼, 쿵.
쿵?
아니, 왼, 왼, 왼.
아, 쿵?
나 오른손. 나는 오른손. 그치.
Now, 쿵.
아니, 같은 말.
아, now.
이렇게 하고.
Now, 그.
아, 그치.
네.
네. 어, 아, 넣지 말자. 그게 나을 것 같아. 네. 제니는 안 넣거든? 근데 리 살짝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예? 응?
보란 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이제 너희 하나 둘 셋. How you like that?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거지꼴로 끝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제리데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